나는 후반이 거리가 길면
네.
그냥 당연하게 심리적으로 세게 치려고 하잖아.
봐봐요. 지금 버디, 버디.
버디가 3개 나왔어.
야, 이 보기 하나 아니었으면.
버디가 3개. 이게 뭐 스크린 골프처럼 치네.
그러게.
스크린 골프처럼.
홀인원 했었어야 되는데, 아씨. 아깝다, 진짜.
아,
이거 내가 제일 싫어하는, 제일 싫어하게 생긴 홀.
아니 이걸 어떻게 쳐?
아, 심장님, 해봐야 352밖에 안 돼. 쫄지 마요, 쫄지 마요. 드론, 심짱. 카메라가 몇, 와. 다시 심짱. 드론. 잘 맞았나? 잘 맞았나? Good shot.
Good shot! 잘 쳤다. 오! 이 좁은 데를 어떻게 쳤어, 이렇게?
그냥 세게요.
진짜? 자, 우리 하기원이는 우리 뭐 다 성공했지만 우리 또 새로운 꿈과 희망이 있지 않겠습니까?
아유.
또 뭐 혹시 꿈꾸고 있는 미래가 있나요?
저는 아주 대규모 사업에 연습장이나 스크린과 다 같이 있는 복합시설.
네. 네. 아, 복합시설.
네, 그거를 연습장도 있고, 그러니까 야외 연습장인데 그 안에 스크린도 한 10대 있고,
스크린 골프장도 있고, 연습 타석도 있고, 파티장도 있고, 그 다음에 파티장 같이 이렇게 모여서 식당도 있고, 모임도 할 수도 있고, 우리 컨텐츠도 찍을 수 있는 스튜디오도 있고.
그죠? 식당도 있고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그렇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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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그렇죠.
야, 그럼 뭐 이런 포부를 남기면 우리 또 기업이 또 손을 흔들잖아요.
그거를, 네. 아, 기업이요?
그럼 이건 기업이 하는 거지 개인이 할 수는 없어.
근데 대신에 제 이름을 걸어야 돼요.
당연하죠.
제 이름으로 하고 싶어요.
심플해. 하기원 연습장.
예.
그럼 되네.
제 이름으로 하고 싶어서. 예, 제 목표는 그거예요.
그럼. 아, 좋다. 나도 한번 좀 그 수조를 올려야 되겠네.
아이고, 언제든 환영입니다.
예. 아이, 감사합니다.
예. 제가 오히려 이렇게 좀 포섭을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.
아, 나를?
예.
아이, 나는 다른 꿈을 꾸고 있어서,
아, 심장님은 요즘에, 그죠?
나는 연습장을 많이 해봐서 대충 알아.
아, 안 좋아요?
난 별로 내가
아, 진짜? 아, 그럼 왜 저한테 얘기를 해주셨어야지 안 좋다고.
열심히 하지 못하는 일은 하지 않아.
요즘에 그런 목표가.
나는 마켓을 하잖아요. 마켓 시작했는데 내 적성에 너무 잘 맞아. 솔직히 말해서 하프로도 내가 이거 하나, 물건 하나 팔 때 옆에서 봤잖아요.
네. 봤죠?
내가 얼마나 이거 가지고 테스팅을 하고 또 하고 또 하는지 봤잖아요.
팬티. 봤죠, 봤죠.
아, 일단 하프로 쪽으로 치면 되죠? 네?
<laughs> 야, 큰일 났다. 그쪽 맞아요?
제가 혹시 불안해서 좀 더 오른쪽으로 이렇게 했거든요?
네.
근데 약간 왼쪽으로 갔어요. 그래서 붙은 것 같아요, 거의.
맞네.
네.
그쪽에 있네. 지금 우리 후반전에는 지금 나름 또 내기잖아요.
네. 제가 지금 지고 있단 말이에요, 후반을.
예. 그러니까 후반전 이게 되게 중요한 사실이야.
요 홀이 저한테 중요한 홀 같아요, 지금. 85. 느낌을 85만 칠 거예요.
85.
왜냐면 계속 커요, 오늘.
그런데 그린 앞이 2단이에요.
네. 아, 그래요?
예, 짧으면 안 되는 홀이네.
알겠습니다.
Good shot. 자, good shot이에요.
자, 좀 더 가야 돼, 좀 더 가야 돼요.
핀. Good! 야! 기가 막히다.
어우, 진짜 큰일 날 뻔했네, 진짜. 아, 예, 감사합니다. 아휴. 아, 절로 튀었나 보다.
내공이?
에이.
저기 있대.
있다, 있다, 있다. 하필 저기 맞고 절로 튀었나 보다. 와.
오케이.
하, 이거 너무, 너무 어려운데? 포대그린에. Yes.
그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아이, 그럼요. 원래 잘하시잖아요. 오, yes. 이게 인형 뽑기 샷이, 인형 뽑기 샷. 원래 더 잘하셨는데, 옛날엔 진짜.
야, 근데 요쪽을 더 봤어야 되는데.
에이.
야,
이거 제가 경사를 같이 뭐 봐드려도 될까요?
좋아요.
네.
그러면 잠깐만요.
이거 경사를 잘 보려면, 예?
이거 경사를 안 봐줘도 될게. 안 봐줘도 돼. 안 봐줘도 돼.
아, 왜요? 아니, 잘 보려면 핀을 뽑고 봐야 돼요.
오른쪽 그것만 봅시다. 오른쪽. 오른쪽 한 컵. 그죠? 오른쪽 한 컵 보겠습니다.
아, 오른쪽 두 컵 아니면 강하게.
오케이.
아, 하프로랑 뒤치락 엎치락 하는구나. 뒤치락 앞치락.
저는 좀 더 봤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너무 자신 있게 한 컵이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말을 못했어요. 아. <clears throat>